안녕. 오늘은 렌즈를 꼈어. 아, 눈곱새끼 아직도 안 빠져나갔네. 됐다. 내가 이제 지금 출산한 지 얼마 안 됐잖아. 그래서 지금 몸을 회복하고 있는 상태인데, 아기를 이제 내가 산후조리한다고 이제 시설에 잠깐 맡겼잖아. 구청 직원이 데려와서. 근데 일단 얼마 전에 어떤 남자랑 어떤 커플이랑 시비가 붙어서 그 남자애가 내 어깨를 쳤잖아. 그래가지고 폭행으로 내가 112에 신고를 했는데, 어제 내가 갑자기 열이 뻗쳐가지고 지구대에 찾아간 거야. 어디 지구대라는 말은 하지 않을게. 근데 어쨌든 간에 그래가지고 이제 지구대 가서 난리를 쳤어, 어제 밤에. 내가 일주일 4월 17일 날 발생을 했는데 왜 아직까지 조사 받으러 오라는 연락이 없었냐 막 이렇게 얘기를 한 거야. 막 엄청 욕하면서. 그래가지고 걔네들이 그 보고서를 쓴 걸 보여줬는데 거기에 폭행이라는 단어는 하나도 없는 거야. 내가 분명히 112에 신고할 때 폭행이라고 분명히 신고했거든? 걔가 내 어깨를 쳤어. 심지어 애기를 안고 있었단 말이야. 애기띠로 애기를 갓난쟁이를 안고 있었는데, 응? 지금 몸도 회복되지 않은 상태에서 이제 30분을 걔네들 뛰어다녀가지고 잡았어. 잡아가지고 112에 신고를 한 거야. 근데 이게 내가 여성 청소년과로 넘어갔더라. 그 사건이 왜 여청과로 넘어갔는지 모르겠는데. 근데 그게 사건 종결이 됐네? 야, 나 존나 열이 뻗치는 거야. 그리고 애기 아파가지고 3, 4일 입원까지 했단 말이야. 심지어 이제 걔네한테 폭행을 당해서 아픈 건지 마치 교통사고 후유증처럼 이제 아픈 게 며칠 뒤에 아파진 거지? 그래서 난 존나 빡치는 거야. 애기랑 나랑 같이 쳤잖아. 어쨌든 간에 내가 안고 있었는데 상체를 쳤으니까. 근데 그게 사건이 종결이 됐대. 그래가지고 이제 지구대 아침에 9시, 8시에 그 출동했던 경찰관이 이제 출근을 한대. 그래서 내가 8시에 딱 갔어. 8시 좀 넘어서 갔나?
아무튼 출근한 지 얼마 안 됐을 때야. 그래서 이제 걔네들한테 이제 얘기를 했지. 야, 4월 17일 날, 어? 폭행으로 신고, 나 김은정인데 그때 출동한 새끼 다 나와 이랬어. 그랬더니 애들이 무슨 일이냐고 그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주민등록증을 던지면서 야, 주민등록증 조회해서 사건 조회해. 그래가지고 이제 걔네가 이제 사건을 보고 있었어. 보고 있는 와중에 존나 내가 무섭게 얘기했고 뭐라고 얘기하냐면 야, 니네 이거 내가 여청과에 전화하니까 사건 종결됐대. 너네 만약에 이거 사건 종결돼서 내가 걔네들 가해자는 없고 피해자만 있는 이 사건에 대해서 내가 고소며 뭐며 아무것도 못하게 되면 내가 이 지구대 니네 출근할 때마다 내가 맨날 출근한다 이랬어. 맨날 출근, 지구대로 맨날 출근해서 내가 맨날 괴롭힌다고 막 엄포를 놨단 말이야. 어? 왜냐면은 걔네가 진술서를 받지도 않고 제대로 조사도 안 하고 제대로 일을 안 한 거야. 어? 그래가지고 존나 뚜껑이 열려있는 상태였어. 야, 그래서 내가 야, 니네 제대로 이번에 사건 조사 안 하면 내가 지구대 니네 출근할 때마다 내가 맨날 출근한다? 어? 맨날 출근한다고 존나 막 얼음장을 넣으니까 이 새끼들이 한 경찰관이 지구대 그때 한 6, 7명, 7명 있었는데 다 옹기종기 모여가지고 그 사건에 대해서 다 일일이 다 보고 있는 거야. 그래서 내가 야, 니네 진짜 똑바로 안 하면 나 진짜 청문감사실이고 나발이고 다 필요 없고 나 지구대 맨날 출근해서 맨날 괴롭힌다고 막 그랬지. 존나 계속 얘기했어. 존나. 그리고 녹화까지 했어. 야, 니네가 이건 응? 폭행이라고 내가 분명 112에 신고했는데 이거 만약에 니네 고소 못하면 니네 이거 심한 써야. 어? 야, 내가 경찰관들 3명이나 옷 벗게 했는데 내가 니네 못할 것 같아? 그래가지고 막 했어. 그랬더니 이제 그러니까 전에 경찰차에서 어떤 새끼가 잠을 쳐자고 있는 거야. 그냥 차를 세워놓고. 그래가지고 그거를 동영상을 찍어서 이제 보냈더니 그 경찰서장이랑 경찰관 2명이 옷을 벗은 거야. 그래서 그 얘기를 해줬지 내가. 야, 니네 옷 벗고 싶으면은 마음대로 지껄여봐. 어? 야, 니네 제대로 일도 안 하면 나 가만 안 둔다고. 나 완전 또라이 미친년인데 내가 얼마나 뚜껑이 열렸으면은, 응? 야, 애기가 입원했다니까? 그 생후 40일 정도밖에 안 되는 깐난쟁이가, 어? 폭행을 당해서 아픈 건지 그냥 아픈 건지 모르겠는데 뭐 검사 결과는 그냥 열이래. 열만 났대. 근데 어쨌든 애기가 스트레스를 받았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어쨌든 걔 영향이 있을 수도 있잖아. 없을 수도 있는데 확실한 건 아무것도 없어. 근데 어쨌든 간에 걔가 폭행을 했는데 이 고소건이 아예 접수가 안 되어 있는 거야, 보니까. 그래서 그 경찰관이 막 찾아보다가 아, 그러면은 지금 진술서를 써주시겠어요? 이거 저희가 해결하겠습니다. 이렇게 된 거야. 그래가지고 내가 진술서를 다 썼지. 그래서 이제 고소를 접수를 했어. 그래서 사건이 마무리가 된 거지. 그래서 기분이 너무 좋은 거야, 아침에. 이제 그 난리 부르스를 막 치고 애들 협박하고 막 내가 맨날 출근한다고 막 그러고. 근데 진짜 웃기는 게 그 쌈마이웨이 그 드라마 알지? 거기서 나오는 여자 주인공 에라가, 그러니까 걔 본명 말고 이제 그 캐릭터 이름이 에라인데, 이제 에라가 남자애들한테 이제 싸대기를 맞아가지고 주저앉은 거야, 드라마에서. 그래서 박서준이 존나 열받아가지고 그 때린 애 포함해서 3명을 존나 존나 때린 거야. 경찰서에 갔어. 그래가지고 이제 박서준은 유치장에 있고 이제 에라가 야, 걔네들 돈이 많아. 의사야, 다 의사야. 그래가지고 거기서 나오는 이제 캐릭터가 다 의사야. 세 명이 맞은 새끼들 다. 야, 그래서 나 돈 필요 없으니까 이 새끼 그냥 깜빵 보내주세요 이러는 거야. 그래서 에라가 걔네한테 한마디 하잖아. 야, 쟤 만약에 깜빵 가면 나 니네 병원에 맨날 출근한다? 어? 니 그 더러운 카톡 그거 다 뽑아가지고 맨날 출근한다? 야, 니네 결혼식, 어? 애기 입학식, 졸업식 내가 니네 행사마다 다 찾아갈게. 어? 마음대로 해. 쟤 감옥 보내라. 뭐 이러는 거야. 그래가지고 그 코치가 왔었다. 박서준이 거기서 복싱 선수로 나오잖아. 박서준 코치가 막 박서준한테 야, 너는 어떻게 저런 백을 타고났냐 막 이런 거야. 존나 웃기지. 내가 오늘 지구대 가서 한 말이 그거잖아. 야, 니네 제대로 사건 처리 안 하면 내가 여기 맨날 출근한다. 맨날 괴롭힌다 막 이랬는데 그걸 똑같이 하고 있었던 거야, 내가. 존나 웃기지. 존나 웃긴다니까. 응? 야, 니들이 알아야 되는 게 있어. 뭐냐면 내가 항상 얘기하지만 나이가 많다고 무조건 어른이 아니고, 어? 어른 대접을 받으려면, 어? 어른답게 행동해야 되고, 응? 경찰관이 잘못을 했으면, 어? 경찰관이라고 막 이렇게 무서워할 게 아니라 막, 응? 나한테 불이익을 줄까 봐, 어? 아무 말도 못하고 병신같이 있는 게 보다, 어? 내가, 응?
부적절한, 적절하지 못한 조치를 취했을 때는 경찰서에 청문감사실이 있단 말이지. 거기를 무조건 두드려. 그래서 가서 경찰관 이름만 알면 돼. 아니면 지구대만 알면 돼. 어디 지구대 소속인지만 알면 돼. 시간이랑. 왜냐면 걔네 팀이 사규대잖아. 나 이제 완전 경찰이야, 완전. 걔네들이 무슨 생각하는지 눈깔 돌리는 것만 봐도 다 알아. 그래가지고 거기 뭐 지구대 뭐 서장이 있든 뭐 대표가 있든 그딴 거 난 필요 없어. 난 그냥 일 처리만 잘하는 새끼만 있으면 돼. 그런 새끼들 앞에서 쫄 필요 없다고. 야, 어차피 걔네도 공무원이고 당연히 시민을 위해서 일하는 애들인데, 우리가 답답한 부분을 걔네가 풀어줘야 되잖아. 그러니까 괜히 가서 염병할 필요 없다고. 어? 아무튼 여기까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했고, 이제 이따가 집에 가서 하든지 아니면 오늘 또 약속이 있거든. 데이트가 있어가지고 저녁에. 나는 미혼모니까 애기는 이제 맡겨놨고, 그러니까 구청 직원이 하도 사정을 하는 거야. 나는 솔직히 애기를 맡길 생각이 없었어. 나는 내가 죽어도 내가 키우고 싶었는데 산후조리를 꼭 하라는 거야. 여의도인가? 내릴 때 됐다. 이제 내릴 때가 됐는데 아무튼 산후조리를 하라고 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애기를 시설에 잠깐 맡긴 거야. 솔직히 맨날 보고 싶기는 한데 어쨌든 간에 나도 산후조리를 해야 되고 지금 나도 놀아야 되고 나도 좀 쉬어야 되고 내가 진짜 몸이 지금 엄청 종합병원이거든. 아무튼 간에 이 얘기는 나중에 다시 하는 걸로 하고 오늘은 영상 여기까지 할게. 요즘에 구독자 많이 올랐더라. 빠이.